저희가 이제 현수막을 달아놓는 건데요. 강남 100억 기념 1인 1식사 주문 시 사골육수 공깃밥 무한리필 이런 것들을 그냥 내가 계속해서 생각하는 거예요. 사장님들이 3시부터 6시까지는 시간을 내서 자기 개발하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시간에 이런 거 고민해 보시는 거예요. 내 매장에 플래카드 혹은 이런 배너를 어떻게 만들까? 전 처음에 그랬었어요. 이걸 어디서 어떻게 제작해야 돼? 이거를 저는 지금은요 되게 많이 좋아졌어요. 크몽이라고 하는 어플리케이션이 있습니다. 크몽, 숨고 이 두 가지 어플리케이션에 들어가서 그냥 디자인 하시는 분들, 내가 이런 식으로 해보겠습니다. 대략적으로 그림만 그리면 돼요. 그림 그려가지고 요거 디자인 해주세요 하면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옛날 같지 않고 뭐 오프라인으로 가서 디자인 업체 찾고 뭐 미팅하고 이거 아니에요. 온라인으로 그냥 사진 찍어서 보내면 이런 식으로 해주세요. 이거 고민하는 방법은 다른 매장 가서 벤치마킹, 다른 매장 어떻게 해놨는지 보러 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태까지는 잘 안 보이셨을 거예요. 근데 다른 매장의 플래카드는 어떻게 붙어 있는지, 배너는 뭐라고 써놨는지 이런 얘기를 강의할 때 한번 딱 들어놓으면 오늘 저녁 여기 나가면서부터 이제 그런 것들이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 그 전까지는 그냥 일반인으로서 다녔다라면 지금부터 진짜 업자, 진짜 사장님들이 되는 거예요. 저는 새로운 도시 가거나 새로운 상권 만들어진 데 가서 보면요, 볼 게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신도시 이런 데 가면은 건물의 건축 방법도 달라지고 간판 다는 방법도 달라지고 배울 게 되게 많더라고요. 그런 것들이 내가 배우려고 하면은 보여요. 근데 그냥 나 바빠, 갈 길 바빠 이래버리면 이런 거 하나도 안 보여요. 저는 괜찮은 플래카드, 괜찮은 이런 배너들 보이면 다 사진 찍어놔요. 그리고 언젠가 그거 조합해서 내 매장 할 때 이렇게 대략 이렇게 해주세요 하고서 디자이너한테 크몽 통해서 그냥 보내요. 그럼 거기서 해줘요. 그럼 몇 번 시안 왔다 갔다 카톡으로 주고받으면 끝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 배너 달아놓을 거예요. 해주세요 하면 이렇게 해서 프린트해서 택배로 옵니다. 그러니까 매장 하나 할 때 전 이런 게 너무 어려웠었어요. 맨 처음에. 어떻게 될런지를 모르겠는 거야. 간판도 너무 어렵고. 근데 어디선가 업자가 다 있어요. 이거 하시는 분들이. 모르겠다 그러면 크몽. 그런 어플리케이션 통해서 숨고, 숨은 고수라는 어플리케이션인데 거기에 없는 고수가 없습니다. 그런 것들 이용하시면 웬만한 뭐 질문거리들 없이 그냥 다 직접적으로 해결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저런 후킹 문구들은요, 챗GPT랑 우리는 친해져야 돼요. 이게 정말 새로운 문화, AI가 되게 많이 다가왔는데, 아, 난 그냥 핸드폰 쓰던 거 쓰고 이래버리면은 돈을 못 벌어요. 나이 먹는 건 둘째치고. 돈 벌려면 저런 거 그냥 교육 한 번씩 받아보시면은 챗GPT가 뭐 하는 데냐면, 옛날에는 이런 배너들 만들려면 내가 인테리어 업체 찾아가서 오프라인 미팅하고 뭐하고 했었던 것들을 챗GPT라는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나 이런 이런 배너 만들려고 해. 이런 배너에 들어갈 문구 좀 5가지 정해서 알려줘.
하면 알아서 만들어줍니다. 그런 것들을 참조하는 거예요. 그리고 눈에 띄는 컬러 조합 같은 경우에는 컬러 헌트라고 하는 홈페이지가 있어요. 조화로운 게 그냥 내가 좋아하니까 빨주노초 파남보 해야지 이러면 되게 유치해요. 되게 촌스러워져요. 그게 아니라 눈에 띄는 컬러 조합 이런 것들을 컬러 헌트라고 하는 홈페이지예요. 이거는 얘네가 조합을 해줘요. 어떤 어떤 색깔을 밸런스를 맞춰줍니다. 전문가들이 만들어 놓은 그런 홈페이지라서 이런 것도 들어가서 이런 게 있구나 한 번쯤 봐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